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 김세린은 어떤 사람일 것 같다 이런 추측 댓글을 좀 달아달라고 제가 올렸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재밌고 흥미로운 답변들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되게 답변을 읽으면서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저에 대한 추측을 제 스스로도 답변을 드렸고 저보다 저를 훨씬 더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은 제 오래된 친구들이랑 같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점이 조금이라도 해소됐기를 바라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찍어야 돼요?
하나 나와요.
뭘 먹어야 돼?
아, 이거 <laughs> 같이 이거 읽어보면서 어떤지 말해주는 거.
음,
내가 들고 있을까 이렇게.
<laughs> 야, 지 얼굴만 잘 나오게 찍고 있어.
여러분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이렇게 병신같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잘 나오고 싶거든요.
마음이 여릴 것 같다. 마음이 약하기는 해요. 그리고 눈물이 되게 많아요.
어, 그것도 인정.
얘는 그냥 속으로도 겉으로도 여린 거 아니야?
그래? 나 되게
너가 당 찼으면 저 카메라를 안 샀을 거야.
화장 지우기 귀찮아서 안 지우고 자는 날이 지우고 나는 날보다 많을 것 같다. 그렇진 않아요.
맞아.
양치는 하니?
의외로 소심할 것 같다. 아니요, 저 의외가 아니라 정말 대놓고 소심해요.
소심하다기보다는 섬세.
확실히 소심하기는 하지.
그냥 배려심이 많은 걸로 하자.
그런 소심한 성격들이 정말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저를 정말 아껴주고 좋아하는 친구들을 만나면서 그런 소심한 성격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라면 먹을 때 스프 먼저 넣을 것 같다. 스프, 건더기, 면을 한꺼번에 다 넣습니다. <laughs> 이미지는 양식이지만 성격은 한식.
그치.
한식을 좋아하지.
한식을 좋아하지.
짜장.
한식은 맵죠?
맵죠?
매운 사람.
외유내강 츤데레. 내적으로 굉장히 강해지고 싶은 사람인데 아직은 멘탈이 약한 것 같습니다. 츤데레는
그냥 대놓고 챙기지 않아요?
그니까.
<laughs> 나는 내가 이벤트를 해줬는데 어머, 이게 민망해서 그런지 내가 막 눈물이 나는 거야.
음. 혼자 너가 감동받은 거야?
근데 나 진짜 아니야. 폭식 매니아일 것 같다. 저는 진짜 폭식을 많이 해요. 그래서 항상 먹고 후회하고 먹고 후회하고 이게 반복이 되는데 요새는 좀 다이어트 때문에 그걸 많이 자제하려고 하고.
세린이가 이게 스트레스 받고 성격이 좀 오락가락할 때 폭식하는 습관이 있어요. 다리 보험을 들어도 돼. 얘 그 부분 제가 격하게 인정합니다. 얘 다리가 피부가 하얀 애들은 멍들면 더 티가 나는데 얘는 제가 복숭아라 불러요. 일부러. 하얀 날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 다리 보험을 들어도 된다는 건 다리가 예쁘다는 거야.
그래?
수백 번 왔던 길도 까먹는 길칠.
이건 또 너 머리에는 공간 감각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 이거 너 방에서 다니는 것만 해도 너 맨날 어디 막 침대에 막 무릎 까이고 그러잖아. 복숭아 되잖아 무릎이. 맨날 가는 길인데도 그 침대 똑같이 박잖아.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건지 공간 감각이 떨어지는 건지. 야, 너 지금 어디야? 하는데 지금 어떤 아이가 지나갔어. 너 뭐가 보여?
앞에 자전거가 지나갔어. 와.
채식주의자일 것 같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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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완벽한 육식주의자입니다.
채식주의자. 아, 자, 패스.
크리미가 키울 것 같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크리미를 키우고 있고요.
근데 나 진짜 크림이랑 성격 좀 비슷하지 않아요?
약간 맞아, 맞아.
MBTI가 E로 시작할 것 같다. MBTI에 대한 이야기를 진짜 인스타그램 라이브 할 때도 MBTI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한 번도 MBTI를 본 적이 없는데 테스트 해보는 컨텐츠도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EN까지.
Extrovert.
그러니까 또라이란 뜻이 어느 정도는.
나 또라이야?
또라이지.
나 또라이야?
그치.
내 맘대로 화장 순위일 것 같다. 그거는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화장 순서를 완전 파괴합니다. 뷰러를 하고요. 아이라인을 그리고 마스카라를 바르고 얼굴 이거 그렇게 해요.
근데 내가 널 만날 때마다 한 70%는 이빨에 틴트가 묻어있어. <laughs>
샤워할 때 노래 부를 것 같다. 샤워할 때 노래 부르면서 춤출 것 같다. 이런 얘기들 되게 많으신데 제가 샤워할 때 노래를 <laughs> 부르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가족들이 자고 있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노래를 항상 켜놓고 샤워를 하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샤워하면서 시간을 볼 수가 없는데 노래가 대부분 3분, 4분이잖아요. 2개, 3개 정도 안에 샤워를 끝낸다. 늦었을 때는 2개, 좀 여유가 있을 때는 5개 정도 안에 끝낸다. 이런 생각으로 노래를 무조건 듣습니다. 그러면은 1시간씩 흘러버리고 30분 흘러버리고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당찰 것 같아요. 당당할 것 같아요. 당당한 소녀? 요런 댓글도 되게 많이 주셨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고민도 많이 했었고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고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진짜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고 있고 진짜 제 자신도 되게 많이 성장하고 배우고 있고 그러면서 인정도 받고 좀 자신감이 생겼다 그래야 되나? 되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 추측 외에도 언니 저는 지금 힘들어요. 제 삶은 앞으로 나아질까요? 이런 고민들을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정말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 내가 정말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일을 찾게 되면은 그것만으로 되게 인생이 많이 충족이 되고 이렇게 뭐라고 해요? 채워지는 기분이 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좋은 에너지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수가 없는데? <laughs>
신발을 신을 때 왼쪽 발 먼저 신을 것 같다.
오른쪽이다.
나 오른쪽, 나 오른쪽.
오른쪽.
현모양처일 것 같다. 현모양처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요. 아마 방송에서 제가 요리를 하는 모습 때문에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근데 남자는 돈을 벌고 여자는 집에서 일을 해야 돼. 그런 거에 대한 건 진짜 완전 반대예요. 남자든 여자든 인간 대 인간으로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을 하는 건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 결혼하거나 좀 진지한 관계로 발전을 하면 너가 하는 일 그만두고 날 내조해 줄 거지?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진짜 바로 그렇게 되면 너무 그 사람 만나기가 싫더라고요. 내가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밥을 해줄 수는 있지만 그걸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막 너는 여자니까 해야 돼 이렇게 하면은 저는 진짜 바로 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 제가 원하면 알아서 열심히 하는 자립형 현모양처라고 <laughs> 할 수 있겠습니다. 현모양처가 될 것 같다. 아, 여기서 나 동의할 줄 알았는데.
근데 세린이한테는 요구하면 안 돼. 그냥 알아서 잘할 거고 엄마로서 엄청 잘하고 아내로서도 엄청 잘할 건데 계속 말 시키거나 뭔가 요구하거나 얘를 쪼으면 약간 청개구리 이질이 있어서 더 하기 싫어.
하게끔. 시키면 더 하기 싫어, 갑자기.
원래 막 도시락 쌀 거였는데 야 내일 아침밥 해줘 이러면은 스무디는커녕 <laughs>
네가 알아서 해먹어.
그냥 아무것도 없어.
맞아, 맞아, 맞아.
밥 이만큼에 카레 요만큼 줄 수도 있어. <laughs>
전생에 수라간 기미상궁일 것 같다. 요리 솜씨도 좋고 미식가여서.
야, 순대 너네 내 요리 먹어봤잖아.
요리 솜씨는 좋아요. 근데 미식가란 말은 좀 왜곡됐는데 애가 그렇게 비싼 음식을 좋아하고 막 그런 막 존나 큰 접시에 요만큼 나오는 이런 음식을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요. 요리하면서 자기 손을 한 반 정도 태워 먹는 게 문제인데
지금 하는 일에 100% 만족. 정말 지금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되게 지금 하는 일이 저는 되게 보람차고 행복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국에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일이 있으면 되게 막 intense하게 하고 쉬면 완전 릴렉스 해가지고 쉬는 그런 일을 하다가 이제 딱 9시, 6시 정시 출근, 정시 퇴근. 처음에는 제가 진짜 그게 너무 숨이 막혔어요. 이렇게 규칙적인 루틴적인 생활을 함으로써 오는 그 안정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일을 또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 안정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만 살 것 같다. 이 얘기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오늘만 살 것 같다.
그렇게 대책 없진 않은데.
매일 오늘만 살죠.
네.
그게 칭찬이에요, 여기야?
칭찬이지.
어떻게 보면
목욕탕 좋아할 것 같다. 목욕탕 좋아해요.
실제로 엄청난 끼쟁이다.
똘끼는 일단 있는 것 같아.
볼 때마다 새로운 어떤 점이 오늘 같은 경우에 좀 새로웠던 게 오늘 일단 시간을 맞춰서 왔거든요. 그건 엄청 새롭고
너무 똑같아서 탈이지.
합리적인 소비자일 것 같다. 이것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올리브영이나 뭐 이렇게 로드샵에서 화장품을 살 때 세일 안 하는 그냥 그 정가로 사는 게 너무 아까워요. 명품을 살 때도 무조건 해외 직구 가격이랑 좀 비교를 많이 해보는 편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우리한테 쓰는 돈은 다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
네. 근데 보기보다 막 인스타에 어떻게 비춰지는지 모르는데 명품에 막 취해 있고 돈지랄하는 그런 타입은 아니고.
주접 댓글이 하나 있네.
밤에 몰래 날 것 같다. 요정이니까.
요 정보단 요 괴죠? 의외로 흥청망청이 아니라 열심히 산. 아, 그래, 이분 잘 보셨네. 몸이 아주 약간 마탱이가 갈 정도로 열심히 살아요.
요플레 뚜껑 안 핥아 먹을 것 같다. 이 질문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좀 신기했는데 요플레 뚜껑을 안 핥아 먹는 이유가 강아지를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키웠거든요. 이제 16년 키웠던 강아지가 있고 지금 크리미를 키우고 있는데 항상 저는 요플레 뚜껑에 요플레를 우리 강아지들이 핥아 먹는 거 보면 너무 행복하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플레 뚜껑에 묻은 요플레는 우리 강아지들한테 양보를 해왔기 때문에 안 핥아 먹습니다. 어떤 일이든 후회나 미련이 없을 것 같다. 후회를 하죠. 저도 사람인데 당연히. 근데 미련을 갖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실패를 하면은 거기서 배우는 거고 경험을 하는 거고 후회만 하고 있으면은 해결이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거를 내가 깨닫고 다음 사람한테는 똑같은 상처를 주지 않아야지, 다음에는 똑같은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후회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미련 엄청 많고.
후회 덩어리.
미미 몰라요?
몰라.
미친 미저리.
아.
너 후회하는 거 있냐? 생각해보니 없네? 그냥 이미 당한 거라서 너가 <laughs> 하도 당하기만 해가지고 그래서 아, 내가 그러지 말걸 약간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어렸을 때랑 똑같이 생겼을 것 같아요. 제 어렸을 때 사진을 조금 이렇게 추가를 해드릴 테니까 판단은 여러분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만추인.
혹시 자만추가 어떤 뜻인지 아세요?
자만추? 자만추?
모르겠으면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밖에 할 줄 몰라요.
자기 만족 추천.
소개팅의 반대야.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자연스럽게
이거 편집해주지 마세요.
약간
자연스럽게 만나는 추세.
저 자만추 맞아요. 소개팅으로 연인 관계까지 발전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현대판 디즈니 공주일 것 같아.
이거 누가 쓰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디즈니가 고소를 되게 잘하거든요.
우아한 공주? 털털한 공주?
털털한 공주.
아니야, 우아할 땐 또 우아한.
옷만.
전생에 공주였을 것 같다.
뭐 지금도 공주처럼 살고 있어요.
미래 외국에 살.
나 한국.
한국 어떤 점이 더?
우리 재욱이랑 히로가 있으니까.
그러면 저는 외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콜라 좋아하는데.
콜라로 약 드시는 분.
아, 맞다. 나 약 먹어야 돼.
아, 갑자기?
멋진 뿜뿜한 언니?
멋진 뿜뿜.
별로 동의를 안 하는 것 같아.
아니, 왜냐면 너무 많아, 이유들이.
그럼 따로 찍어서 보내.
세상 착하고 사람들이 안 좋게 볼까봐 무서워할 것 같다. 안 좋게 볼까봐 무서워하는?
세상 착한데 세상 착하긴 한데 사람들이 자기를 안 좋게 보든 말든 개쌍 my way인 것 같긴 해. 고양이상 강아지래. 이게 어딜 봐서 고양이상이죠? 토끼상 아니야 약간?
야, 이빨 빼고 말해봐.
아, 이빨 빼라니까 약간 설렜지만. 자,
인싸 같은 아싸? 의외로 제가 혼자 있는 걸 되게 좋아하고 의외로 집순이에요. 옛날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이제는 더 이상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곳에 가서 나를 알리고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막 에너지를 쏟는 게 예전만큼 그게 그렇게 그냥 같이 있을 때 뭘 하지 않아도 편하고 그냥 맨날 갔던 식당? 이런 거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나이가 들고 신경 쓰는 게 많아져서 그런 건가? 사실 제가 아싸가 되고 집순이가 되는 바람에 콘텐츠가 많이 없어서 요새 많이 안 올렸는데 진짜 이제 정신을 차리고 많이 올려보자 싶어서 이제 앞으로 인싸가 다시 돼서 열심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안 그랬잖아. 솔직히 처음 만났을 때 되게 잘 놀았는데.
뭐, 얘 처음 나 만났을 때 우리 되게 잘 놀았어. 많이 다양한 사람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그런 게 생긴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세린이도 이제 좀 이제 지쳤구나.
하트 시그널에 나온 걸 후회 안 할 것 같다. 진짜 후회 안 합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얘기하고 막 이런 것들이 처음엔 되게 익숙치 않고 낯설어서 되게 힘들었고 그랬는데 저는 진짜 제 인생에서 최고의 경험이 하트시그널이라고 생각해요. 하트시그널이 아니었다면 경험해보지 못했을 만한 것들이 너무 많고 만나지 못했을 사람도 너무 많고 하트시그널을 통해서 솔직히 여러분들도 지금 제 채널을 봐주시고 계시는 거잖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의 얘기를 들어주시고 저의 일상을 궁금해해주시고 저를 알아주신다는 것 자체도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정말 많은 좋은 분들을 만났다는 거, 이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저를 알아주시고 저를 응원해주시고 진짜 저는 그런 메시지나 댓글들 와주시면 진짜 다 읽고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제 인생 최고의 경험이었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다시 저보고 나갈 거냐고 묻는다면 저는 100이면 100 다시 나갈 거라고 답변할 거예요.